인생에 있어서 가장 큰 기쁨은 너는 그것을 할 수 없다고 세상의 사람들이 말하는 그 일을 바로 성취해내는 것이다. 여러 선생님들이 꽤나 어릴 때부터 이제 반듯하게 이렇게 학교 생활을 해왔지만 저는 그렇진 않거든요. 한 중학교 때까지만 해도 참 사고도 많이 치고 속도 많이 썩이고 참 짓궂고 선생님들한테 혼도 많이 나고. 근데 이제 나중에 제가 어떤 계기가 있어서 좋은 선생님을 만나서 또 이제 한번 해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을 때 그때 제일 힘들었던 건 이제 주변 사람들의, 그래도 나를 믿는다고 생각하고 나에 가깝다고 생각했던 사람들의 그 색안경들이죠. 해도 안 되게, 해도 안 돼. 어차피 해도 안 될 거, 아니면 했다가 또 금방 포기할 거, 그냥 놀자, 이런 것들 있잖아요. 그럼 내가 열심히 노력했는데 당연히 노력한 거에 비해 성과는 당연히 잘 나타나지 않습니다. 근데 그 나의 노력들을 타인이 막 별거 아닌 것처럼 여기는 그런 이야기들, 그런 것들이 이제 내색하지 않으려고 해도 신경 쓰지 않으려고 해도 가슴에 한 번씩 와서 꽂혀요. 그래도 어떻게 생각하면 그게 사실 당연한 거예요. 내가 지금까지 보여준 게 없거든요. 그냥 말만 해왔지 한번 몸으로 직접 행동으로 직접 끝까지 무언가를 해내었던 경험이 없거든요. 근데 그러면 정말 남들에게 막 말로 싸우고 상처받고 이럴 게 아니라 이번에는 한번 진짜 보여줄게. 그러니까 내가 끝까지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줄게. 잘 살아볼게. 그냥 정말 내가 잘해서 그걸 여러분들에게 보여주는 것, 그것만큼 또 행복한 일이 그리고 뿌듯한 일이 없습니다. 언젠가는 이렇게 내가 선생님이 되었다는 것이 EBS를 하고 있다는 것이 다른 사람들이 알게 되었을 때 정말 놀라더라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지금 이제 번데기의 모양에서 이제 나비가 되기까지 가죠. 그러니까 남들이 다들 못할 거라고 생각을 할 때 여러분들이 정말 몸으로 보여줄게, 정말 성실한 모습으로 끝까지 한번 해내는 모습들, 그걸 우리 연말에 누구누가에게들 보여줍시다. 그리고 스스로 잘할 수 있는 사람이란 걸 딱 느끼고 수험생활을 마무리하는 것, 그게 엄청 크게 앞서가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대학 입시에 있어서 내가 원하는 명문대학에 진학했어, 그게 아니라 아, 나도 잘할 수 있는 사람이야, 내가 잘 못하던 것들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해내서 무언가를 성취해본 경험, 그게 정말 중요합니다. 그래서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말고 지금 우리 3분의 1 끝났잖아요. 수학원 끝까지 한번 달려보도록 하시죠.